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날씨가 좀 덥죠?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거인의 생각법에 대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의 의미 찾기와 행동하기. 내가 지금껏 가지고 있었던 낡은 패턴을 깨는 데 도움이 되는 행동 신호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언제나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작은 카드에 모든 행동 신호를 적어보자. 마음이 어지럽고 복잡할 때 그 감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감정을 활용하는 행동 신호에 초점을 맞추자. 언제나 이 카드를 볼 수 있도록 시간이 날 때마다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두고 늘 되새기자. 이제 자신이 부정적인 패턴을 깨고 대처하는 데 즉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10가지 감정의 힘을 살펴볼 것이다. 부자 마음, 사랑과 배려. 사랑과 배려를 감정을 키워라. 받아들여야 할 핵심적인 신념에 대해 헬렌 슈크먼은 기적 수업에서 이렇게 말한다. 인간의 모든 의사소통은 애정 어린 반응이거나 도와달라는 외침이다. 만일 누군가 상처를 받았거나 분노로 가득 찾아온다면 사랑과 배려로 그를 대해보자. 상대의 감정 상태는 바로 바뀔 것이고 긴장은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부자 마음, 감사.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기르자. 이는 인간이 가진 그 어떤 감정보다 존귀한 감정이며 우리의 삶을 북돋아주는 감정이다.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자. 부자 마음, 호기심. 호기심을 키우자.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발전하길 원한다면 어린아이처럼 모든 것에 궁금증을 갖자. 호기심이 풍부한 사람은 결코 지루할 틈이 없다. 삶 전체가 끝없는 배움의 장이기 때문이다. 더불어 이런 자세로 사는 이들이 더 많은 기회, 부와 성공의 가능성을 포착하기 마련이다. 열정. 흥분과 열정을 키우자. 흥분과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어떤 어려움도 멋진 기회로 바꿀 수 있고 그 어떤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전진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다.
내 신체적 행동의 변화로 열정을 불붙여보자. 좀 더 빠르고 분명하게 말하고 생생하게 상상하며 시각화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몸을 직접 움직여보자. 결단력. 결단력은 그냥 무작정 해가는 것과 정광석화와 같이 해내는 것의 차이를 만든다. 그냥 무작정 밀어붙여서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없다. 강인한 의지와 결단력이 필요하다. 스스로를 결단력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한다. 유연성. 유연성을 기르자. 자신의 방식을 바꿀 줄 아는 유연성은 성공과 부를 보장하는 태도다. 사실 모든 행동 신호는 한마디로 좀 더 유연해지라는 메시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살다 보면 분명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 규칙 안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 어떤 일에 부여하는 의미 행동은 장기적으로 성공과 실패, 부와 가난을 결정할 뿐 아니라 행복의 수준도 결정할 것이다. 자신감. 끊임없이 자신감을 느껴보자. 어떤 것이든 성공적으로 마친 적이 있다면 충분히 다시 해낼 수 있다. 또한 신념이 있다면 경험한 적 없는 낯선 환경이나 상황에 부딪혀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언젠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겠지 기대하며 무작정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마땅히 가져야 할 감정을 상상하고 확신을 갖자. 유쾌함. 유쾌함은 자존감을 높여주고 삶을 더 즐겁게 해주며 주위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만든다. 유쾌하다고 해서 지나친 낙관주의자라거나 세상을 장밋빛 안경을 쓰고 바라보거나 도전을 거부한다는 것은 아니다. 유쾌함을 갖는다는 것은 아주 현명하다는 의미다. 즐거움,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산다면 인생의 그 어떤 시련이든 자신만의 방식으로 용기 있게 맞설 수 있기 때문이다. 즐거움, 긍정적인 기대는 매우 강력해서 주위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활력. 활력을 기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건강을 돌보지 않으면 무엇도 즐기기 어렵다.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가 비축된다고 믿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인간의 신경계는 오히려 움직여야 에너지를 생성해낸다.
몸을 움직이면 산소가 혈관을 따라 흐르고 건강한 신체는 도전을 기회로 바꾸는데 필요한 활기찬 감정을 만들어낸다. 헌신. 헌신하려는 마음은 내가 아는 한 가장 풍요로운 감정이다. 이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신이 말하고 한 일이 깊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타인에게 감동을 줬다는 것을 느끼는 인생의 궁극적인 선물이다. 더 가치 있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최고의 비결은 베푸는 것이다. 긍정적 감정 활용하기. 앞으로 2일간 자신 없고 힘 빠지는 느낌이 들 때마다 그 행동 신호가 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보자. 그리고 10가지 부자 마음을 활용하여 모든 부정적인 감정 안에 들어있는 문제를 해결해 보자. 성공도 부도 모두 자기 마음에 달렸다. 10일간의 마음 훈련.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승리한다. 새로운 생각으로 뻗어나간 인간의 마음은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세상 모든 승자들의 공통점. 꾸준함은 세상 모든 승자들이 가진 특징이다. 어쩌다 한번 좋은 성과를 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잠깐 그 기분에 도취되었다가 드문드문 실력 발휘하는 것으로 만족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우리는 삶의 가치 있게 만드는 모든 감정을 꾸준히 경험하길 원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꾸준함을 가질 수 있을까? 이는 모두 습관에 달렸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아는 것을 실행해야 한다. 변화는 가장 <coughs> 좋은 동반자. 지금 현재 위치에 있게 해준 생각이 우리가 원하는 미래로 데려다 주는 것은 아니다. 변화는 가장 좋은 동반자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 개인이든 회사든 조직이든 지금 누리는 성공을 이야기하면서 현재의 전략을 정당화하고 변화를 거부한다. 하지만 일과 개인 영역에서 새로운 수준의 성공과 부를 이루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실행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다. 집 앞에 세워두려고 페라리를 사고 벽장에 모셔두려고 최신형 컴퓨터를 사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고 이 안에 있는 효과적인 도구들을 묵히지는 않을 것이라 믿는다. 이제 지금까지 익힌 새로운 전략을 즉시 실행에 옮기는 방법을 제시할 것이다. 이는 낡은 사고, 행동, 감정 패턴을 깨기 위한 간단한 방법이다. 이 계획대로만 한다면 장담컨대 새로운 감정 패턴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 비바람이 불어도 돛대를 고정하라. 비바람과 태풍 등 변덕스러운 날씨는 우리가 어떻게 통제할 수 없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돛을 고정시킬 수는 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